자기의 차 대신 걸어서 이, 이동하고.
흙을 삽으로 파가지고 나무를 심었어요.
이렇게 친구들이랑 쓰레기 주운 그런 것도 쓰고. 안녕하세요, 클라이메이트 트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Climate trio.
안녕하세요. Climate trio입니다.
저는 Climate trio의 조재민입니다.
저는 Climate trio의 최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Climate trio 유채연입니다.
학교 근처 이렇게 동네 돌아다니면서 쓰레기나 뭐 담배꽁초 그런 거 주웠어요.
가까운 거리는 대중교통이나 자기의 차 대신 걸어서 이, 이동하고 어, 일회용 물컵이나 그런 것 대신 텀블러를 사용했어요.
몇 개월 전에 아파트 화단에서 월계수 비슷한 나무를 삽으로 파가지고 흙을 삽으로 파가지고 나무를 심었어요.
친구들이랑 우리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학교 근처나 학원 근처에서 쓰레기를 주웠어요. 쓰레기를 사람들이 진짜 많이 버리는구나를 실감하게 되었어요. 길에서 가다가 쓰레기를 주워도 생기거나 아니면 발견하게 돼도 들고 가서 자기의 집이나 그런 데 가서 분리수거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Climate trio 아무거나 프로젝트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쓰레기 줍기나 아니면은 일회용 컵 대신에 텀블러를 사용하기.
어, 저는 계단 이용하기.
음, 몇 층부터 몇 층까지?
오 층에 살고 있어가지고 오 층까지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렇게 친구들이랑 쓰레기 주운 그런 것도 쓰고 나무 심는 것도 썼던 것 같아요. 예, 그런 거?
음. 대나무 칫솔은 왜 나눠준 거예요?
아니, 일반 칫솔은 이렇게 이 솔 빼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잖아요. 근데 나무 칫솔은 그 나무, 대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그거는 플라스틱 칫솔보다 훨씬 나아가지고 그냥 그 뭐냐, 대나무 사람들한테 캠페인을 했죠. 나눠주는.
아, 그럼 비건을 실천해 본 사람, 세 명 중에.
아, 저요.
어, 어땠어요?
그 일주일에 한 번씩인가 두 번씩인가 엄마가 이렇게 고기 말고 채소도 이런 거 해가지고 줬는데, 어, 맨 처음에는 그냥 먹기 싫고 그랬는데 나중에 되니까 좀 익숙해진 것 같아요.
물건을 살 때 보면은 살짝 플라스틱이 좀 더 덜 들어있는 그런 걸 사게 되는 것 같아요.
담배꽁초를 우리 동네에서만 한 삼백 개 이상을 주웠는데 담배를 피지 않으면은 이렇게 쓰레기, 담배꽁초 쓰레기도 늘어나지 않을 것 같으니까 담배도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환경을 위해서도 줄이면 좋겠어요.
같이 실천해가지고 앞으로 나갈 미래에 대해, 아니, 미래에 환경이 파괴되지 않도록 실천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넓은 줄 알았는데
우리 스튜디오 어때요?
엄청 멋져요.
좋아요.
어느 부분이 제일 멋져요?
네? 그냥 멋져요.
어.
색깔별로 벽, 벽이 다 있는 게 사람들이 이 가사처럼 기후 행동을 잘 실천해줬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마음.
음.
어, 되게 기후행동 실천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들? 네, 그런 거 쓰고 싶었습니다. 뭐, 실, 뭐, 기후행동 실천 뭐 그런 거 넣고 싶어요. 네, 그리고 탄소 중립 같은 것도 넣고.
음. 그래서 탄소송이 만들어졌을 때 마음에 들었어요?
네, 마음에 들긴 했어요.
음.
너와 나 우리의 무관심, 지구는 뜨거워지고 있고.
지구는 치유할 시간, 우리는 실천할 타임.
사라지지 않아 우리가 만든 탄소. 기후행동 지금 우리의 실천. 지구를 영원히 지키자. 미래의 주인 우리가.
너나 우리의 무관심. 지구는 뜨거워지고 있고 지구는 시간이 필요해. 실천할 시간이야. 탄소가 넘쳐나는 지구. 탄소 배출 이제는 그만. 지구는 치유할 시간, 실천할 시간이야. 사라지지 않아 우리가 만든 탄소. 기후행동 우리의 실천. 지구를 영원히 지키자. 실천이 필요한 타임. 탄소 중립 실패하면 붉은 지구만 남아. 아, 흥청망청 일회용 no no. 지구는 치유할 타임.
미래를 위해 그리고 탄소를 줄이기 위해 기후행동을 실천해주세요.
이렇게 실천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는 진짜 인간들 다 죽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실천 꼭 해주세요.
미래를 위해 쓰레기를 분리수거해주세요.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기후행동 실천을 할 건가요?
아, 네, 해야죠.
기후행동 실천하시는 하루 되세요. 화이팅!